새벽, 주님과 다시 살아나는 시간. 이 책은 저자의 십오 년 넘게 하루도 빠짐없이 지켜온 새벽 기도의 기록을 담은 에세이입니다. 단순히 새벽에 드린 기도의 묵상이 아니라 저자가 각혈, 뇌출혈 등의 심각한 생사의 기로와 술, 담배 중독의 어려움 속에서 주님의 손길을 온몸으로 체험한 생생한 고백이자 살아있는 기도의 여정입니다. 서문에는 저자의 간증을 담고 있으며 백 가지 새벽기도 메시지와 그에 대한 묵상, 적용, 핵심 메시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강조하는 새벽기도의 영적 유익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적 능력과 승리의 시작점. 새벽기도는 영적 능력과 승리의 시작점이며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삶의 힘과 방향을 주십니다. 고난을 이기는 힘. 새벽은 고통의 훈련장이자 은혜의 무기고이며 고난의 계절을 지날 때 믿음의 방패가 되어줍니다. 인생의 전환점. 어둠 속의 기도는 빛을 부르며 절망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새벽은 하늘과 가장 가까운 시간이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임재를 가장 가까이 느끼는 시간입니다. 삶의 우선순위 재정립. 하루의 첫 열매를 주님께 드림으로써 삶의 질서와 우선순위를 다시 세우는 시간입니다. 영적 무장과 유산. 새벽은 영적 싸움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전신갑주를 갖추게 하며 믿음의 유산을 다음 세대에 심는 시간입니다. 이 책은 단순히 기적의 간증이 아니라 살아있는 기도의 여정입니다. 이 긴 세월의 새벽은 저에게 영적 능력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었습니다. 새벽 기도는 고통의 훈련장이자 은혜의 무기고다. 빌리 그레이엄 목사처럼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 삶의 힘과 방향을 주시며 복음의 능력이 흘러나오게 하십니다. 새벽은 두려움을 평안으로 바꾸는 시간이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가장 고요한 시간입니다. 고통의 계절을 지나며 새벽은 내게 방패가 되었다. 고요하지만 강한, 침묵하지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되었다. 이 책을 통해 독자들의 마음에 새벽 기도의 불꽃이 다시 타오르기를 소망하며 한 영혼이 주님 앞에 무릎 꿇는 감격과 그 뜨거운 기도 속에서 다시 살아나고 일어서고 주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한샘물 선생님의 새벽 주님과 다시 살아나는 시간 유명서점에서 만나보세요.